격렬한 운동을 하면 활성산소가 증가를 하고 또 갑자기 멈추게 되면 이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네. 네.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 운동을 안 하면 되잖아요.
적절한 운동은 오히려 활성산소를 청소하는 항산화 수준이 올라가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 되고, 혹시 이제 격렬한 운동을 하고 나서는 좀 가벼운 마무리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
그리고 이제 활성산소가 적게 생기는 저강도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 저강도 운동을 할 수 있는 동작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아요. 자, 어떤 운동을 하면 되나요?
일단 손끝 발끝 치기인데요.
네.
먼저 팔을 양쪽으로 올려주시고 그대로 다리 한쪽 왼쪽과 오른손 서로 반대되는 반대쪽도 쳐주고 이걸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되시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우리가 손끝과 발끝을 치면서 혈액순환도 되잖아요.
네.
그러면 혈액순환도 되면서 저강도 유산소성 운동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꾸준히 하시면 체지방 감량도 도움이 되니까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어느 정도 해야 됩니까?
이렇게 2분에서 3분 정도를 해주시면, 네.
2, 3분?
먼저 오른손과 왼쪽 발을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섯. 네.
이거 할 때 이크, 에크 해도 돼요?
이때
<laughs> 예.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어요. 지금 보면 상체를 많이 숙이시는데 그러면 이제 복부의 힘을 잘 못 써요.
아, 예. 아.
그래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거는 복부의 힘으로 끌어올려 주셔야 되고, 이 저강도 운동의 강도는 이제 옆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대화를 좀 나누면서 운동을 <laughs> 한번 해보시죠.
아. 아, 대화를 나누면서? 아, 자, 하면서 시작.
대화 좀 하자고요.
자, 시작.
박래 씨, 아, 예.
아유, 이준수 선생님. 기분 좋은 날 세트가 바뀌었어요.
너무
잘하네. 예.
너무 좋죠?
좋아요.
아주 산뜻하네, 세트가.
네.
네. 아, 김학래 씨.
예.
점심 뭐 드실 거예요?
뭐 짬뽕이나 뭐 이런 거 먹게.
<laughs>
군만두 하나 더 추가시켜가지고.
아, 그만 드시죠?
우리가 대화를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강도가 낮다는 거고, 진짜 이거를 꾸준히만 해주시면 체지방 감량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요?
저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냥 계속 대답했어요.
그래요?
예, 이거는 그냥.
자, 기분 좋은 운동을 알려주신 조영태 트레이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왼쪽과 오른손 서로 반대되는 더 해볼게요.
아,
여섯. 네. 둘,
너무
잘하네. 예.
너무 좋죠?
좋아요.
아주 산뜻하네.
네.